안녕하세요. 휴먼임팩트 협동조합의 정병호입니다. 저도 오랜만에 이렇게 동영상 강의를 촬영하는 것 같은데요. 오늘 주제는 환경 변화에 따른 사람 중심의 리더십을 말하다 라고 하는 주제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체적인 주제는 최근에 환경 변화와 관련된 이야기들을 조금 할 거고요. 리더십과 관련한 얘기, 또 조직 문화에 대한 이야기들을 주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같이 이렇게 새로운 환경들이 빠르게 우리 현실에 적용이 되고 찾아오는 그런 상황이고요. 특히 이제 우리가 코로나라든가 4차 산업혁명이라든가 이런 어떤 중요한 어떤 변화들을 생활에서 겪고 있는 그런 시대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대부분 좋은 리더가 되고 싶고 따뜻하고 어떤 사람 중심으로 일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을 항상 갖고 있죠. 그런 어떤 조직 문화를 만들어 보고 싶기도 하고요. 그런데 환경 변화가 심하게 있고 또 크다 보면 그런 마음들을 잃어버리는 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혹시나 잃어버리거나 또 다른 길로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여러분이 처음에 먹었던 그런 마음 또는 새롭게 어떤 마음을 먹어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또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1년도부터 다시 지역사회복지관 관장으로 제가 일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만 8년 동안에 걸쳐서 사회복지시설의 최고 관리자로서 일을 할 기회가 주어졌던 거죠. 어떻게 보면 제가 중간 관리자로 일할 때부터 그리고 최고 관리자로 일할 때 내가 단순히 관리자가 아닌 리더로서 일을 하고 싶다. 그럴 때 내가 가져야 될 리더로서의 어떤 철학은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을 처음에는 그런 생각 또는 어떤 정리되어 있는 어떤 단어, 의미 이런 것들을 잡아내지 못했습니다. 마음속으로 여러 가지 생각들을 했었는데 결과적으로 지금 지나고 보니까 그거를 한마디로 표현하자고 하면 바로 사람 중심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로 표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게 제가 쭉 중간 관리자로서 또는 실무자로서 또 최고 관리자로서 일하는 과정에서 결국 리더가 되어가는 그런 과정들을 밟았는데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제가 사람 중심의 리더십을 스스로 배우게 됐고 학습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은 그거보다 어떻게 보면 좀 더 거시적인 어떤 측면에 복지를 넘어서는 어떤 변화와 관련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최근에 우리 사회를 주도하는 어떤 세대가 등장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최근에 우리가 보통 MZ세대라고 얘기하는데, MZ세대 그러면 왠지 젊은 세대라고 얘기하는데 실제로 조직 안에서 MZ세대가 일하고 있는 그 비중 자체가 점점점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죠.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그들이 이제 중간 관리자 리더로서의 역할도 하고, 작은 조직에서는 이미 최고 리더, 최고 관리자의 역할을 하는 사람들까지 나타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런 측면에서 MZ세대가 앞으로 다음 세대의 리더로서 역할을 해야 될 사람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또 현재도 대다수의 세대, 특히 이제 젊은 세대들은 대부분 MZ세대라고 하는 어떤 특성을 갖고 조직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MZ세대의 어떤 특성과 어떻게 우리가 그들을 바라봐야 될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 지금 교육을 들으시는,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도 MZ세대가 있을 것 같고요. 분명히 여러분들이 리더로 일하고 계신다고 한다면 MZ세대들과 함께 일하고 있을 텐데 그들을 어떻게 대해야 될지, 어떻게 함께 상생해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신 리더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코로나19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면, 코로나 시대에 와서 우리는 이제 대면적인 어떤 접촉을 좀 줄여가는 시대로 왔죠. 그래서 비대면 시대, 이걸 이제 뭐 영어로 언택트. 자, 이 시대에는 어떤 새로운 어떤 기준, 그간에 적용되었던 기준이 아닌 새로운 기준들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하면서 뉴노멀이라고 하는 새로운 기준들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뉴노멀이라는 게 새로운 기준이라고 하는 그런 표현으로 번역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굳이 번역하자면. 자, 뉴노멀이라는 게 코로나 시대에 처음 등장한 용어는 아니고요. 1986년에 울리히 벡이라고 하는 사회 철학자가 이제 쓴 책이 있습니다. 위험사회라고 하는 책인데요. 자, 그리고 지금 강의를 듣고 계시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정체성은 어느 쪽에 계실까요? 여러분은 매니저, 관리자, 즉 여러분이 하시는 역할이 매니지먼트라고 하는 기법을 써서 하는 관리자인가요? 아니면 여러분은 리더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사실 관리자로 역할할 거냐, 리더로 역할을 할 거냐에 따라서 서로 다른 어떻게 보면 기제가 작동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일을 하면서 이 역할이 또는 이것의 개념이 항상 여러분의 정체성 안에서 혼란을 주거나 충돌이 되거나 갈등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인데요. 아까 안정성과 변화라고 하는 것을 연결시켜 본다면 관리자는 대체로 조직의 안정성이라고 하는 것을, 즉 조직을 잘 현재 상태를 유지한다라고 하는 관점에서 일을 하는 역할은 주로 관리자의 어떤 정체성으로 일을 하는 경우가 많고요. 보통 리더 같은 경우는 어떤 변화에 빠르게 대처하고 거기에 따른 어떤 전략을 만들어가고 그렇게 해서 조직 구성원들을 이끌어가는 또는 영향력을 미치는 그런 쪽이 바로 리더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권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타인들이 인정함으로써 자연스럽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 힘을 갖게 되는 거죠. 우리가 많이 얘기하는 것처럼 아우라가 좀 생기는 거고요. 그 아우라 통해서 영향을 받아서 그 힘을 발휘하는 거, 그 영향을 미치는 거. 그래서 상대방이 아, 저 사람이 가자고 하는 곳으로 가고 싶고 따르고 싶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리더십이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리더는 두 가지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행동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첫 번째는 생산, 즉 어떤 과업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다라고 하는 한 가지 행동이 있고요. 그러니까 과업 중심으로 행동하는 그런 거에 관심을 두는 쪽 분야가 있고 영역이 있고, 어떤 경우는 조직 구성원, 직원들을 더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인간에 대한 관심을 더 많이 갖고 있는, 그러니까 굉장히 대비되는 그런 어떤 행동, 행태가 되겠죠. 조직이 현실에 머무르지 않고 항상 새로운 변화를 추구한다라는 거고, 때로는 모험까지도 선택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구성원들이 새로운 시도를 할 수 있도록 자극하고 촉진하는 리더의 행동을 보여주는 것을 우리가 발전지향 행동을 반영한 리더십이라고 해서 현대적 리더십의 개념으로 변혁적 리더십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아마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변혁적 리더십이라는 게 그러니까 변화되는 시대에 적합한 리더십 행동은 그냥 구조 중심으로 과업을 중심으로 놓고 하는 행동만 한다거나 아니면 사람 중심으로 조직 구성을 배려해 가면서 한다는 행동을 하거나, 이 두 가지를 다 동시에 밸런스를 갖고 가져간다고 하더라도 시대가 빠르게 변하는 상황에서는 또 다른 리더의 행동이 필요한데 그 행동은 변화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도록 조직 구성원들을 촉진하고 모험까지도 선택하는 리더의 행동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제 본격적으로 어떻게 보면 전통적인 리더십에서 현대적인 리더십으로 어떤 넘어가는 과도기적인 측면에서 servant 리더십이라고 하는 그 개념이 좀 더 전통적인 리더십에 비해서는 사람 중심의 리더십. 그래서 이 리더십은 servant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떤 봉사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이잖아요. 그래서 누가 누구에게 봉사를 하느냐라고 하는 건데, 결국은 조직 안에서 보면 조직의 리더가 결국 조직 구성원인 직원들에게 봉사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좀 담겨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 자체가 사람 중심의 어떤 리더십을 얘기하기, 우리가 떠올리기에 좋은 리더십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리더 입장에서는 되게 고민이 되긴 할 것 같아요. Servant 리더십을 하고 싶어도 혹시나 성과가 잘 안 나고 직원들이 뭔가 대충대충 혹시 일을 해버리는 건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쪼이고 뭔가 압박을 해야지만 결과들이 좋아지고 성과가 더 잘 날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의 가정을 갖게 될 우려가 있는 거죠. 그런데 단기적으로는 그게 맞을 수도 있지만 사실 사람을 잃어버리면 결국 일도 잃어버리고 성과를 잃어버리고, 결국 직원들이 공감하고 감동한다고 한다면, 리더에 의해서 감동할 수 있다고 한다면 아주 젊은 세대들도, 우리가 소위 MZ 세대들도 감동하게 되면 자기 몰입도를 훨씬 높여가는 어떤 사례들을 저는 최근에도 많이 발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